좋은 날 제 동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이 가기 전에 좋은 일 한 가지는 생기겠죠? 기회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바람처럼 찾아옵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나 스쳐 지나갈 수 있지만 누구에게나 머무는 것은 아닙니다. 바람은 준비된 땅에 씨앗을 떨어뜨리고 그 땅은 씨앗을 품어내어 꽃을 피웁니다. 그러나 준비되지 않은 땅에는 씨앗이 머물지 못합니다. 인생에서 기회란 바로 이와 같습니다. 겉으로는 우연처럼 다가오지만 사실은 그 사람의 준비된 내면과 태도 속에서만 진정한 열매로 맺히게 됩니다. 중년에 들어서면 우리는 이미 수많은 우연과 만남, 예상치 못한 순간들을 경험하며 깨닫습니다. 기회는 단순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사람에게만 머문다는 사실을. 젊은 날에는 운이 좋았다고 말하곤 했던 순간들이 돌이켜보면 사실 그간의 작은 노력과 준비가 만들어낸 결과였음을 알게 됩니다. 준비 없이 다가온 우연은 쉽게 흩어지고 사라지지만 묵묵히 자신을 다져온 사람에게는 그 우연이 새로운 길의 문을 열어줍니다. 삶은 늘 예기치 못한 흐름 속에 있습니다. 계절이 바뀌듯 강물이 흐르듯 기회도 어느 순간 찾아와 우리의 앞을 스쳐갑니다. 그러나 그 순간을 붙잡을 수 있는 힘은 미리 준비한 자만이 가질 수 있습니다. 준비된 마음은 두려움 대신 담대함으로, 망설임 대신 확신으로 그 순간을 맞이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마음은 기회 앞에서 주저하고 결국 손에서 흘려보내고 맙니다. 중년은 준비의 가치를 더욱 깊이 깨닫는 시기입니다. 청춘의 시간 동안 우리는 무수히 배우고 익히며 때로는 실패 속에서 몸과 마음을 단련해왔습니다. 그 모든 시간이 사실은 앞으로 다가올 기회를 위한 준비였음을 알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스스로를 다듬고 준비하는 사람은 인생 후반부에 주어질 뜻깊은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기회는 노력과 정성의 결을 알아보고 그 위에만 내려앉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이치도 같습니다. 봄의 꽃은 겨울의 차가움을 견딘 땅에서만 피어납니다. 단단히 언 땅을 지나면서도 묵묵히 뿌리를 키운 나무는 봄이 오자 가장 먼저 꽃을 터뜨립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고요한 시간 속 준비와 단련을 통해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삶은 봄이 와도 꽃을 피우지 못하지만 묵묵히 자신을 갈고 닦은 삶은 반드시 꽃을 피우게 됩니다. 준비는 단순한 지식이나 기술의 습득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태도의 문제이며 마음의 문제입니다. 성실함을 일상 속에 새기고 작은 습관을 꾸준히 쌓아 올리는 것, 이를 통해 스스로를 한 단계씩 성장시켜 나가는 것이 곧 준비입니다. 준비된 자는 세상이 열어주는 문 앞에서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그 순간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내면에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과 단단한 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중년이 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가올 기회를 맞이할 수 있도록 스스로를 준비하는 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작은 배움, 작은 성실, 작은 인내가 훗날 인생의 큰 기회와 연결됩니다. 기회는 먼 곳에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준비 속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기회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일상의 작은 태도와 습관 속에 스며 있습니다. 새벽의 고요를 깨우며 하루를 시작하는 작은 부지런함, 오늘의 일에 충실히 임하는 성실함, 그리고 어려운 순간에도 쉽게 포기하지 않는 인내심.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어느 날 눈앞에 다가올 기회를 붙잡을 힘을 길러줍니다. 중년에 이르면 우리는 단순히 빠른 성취보다는 지속적인 준비의 가치를 압니다. 젊은 날에는 성급히 성과를 원하고 눈앞의 결과만을 바라며 조바심을 냈습니다. 그러나 인생을 오래 걸어온 지금은 알게 됩니다. 준비는 단순히 목적을 향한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로 삶을 단단히 세우는 과정이라는 것을. 준비하는 삶은 조급하지 않고 차분하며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깊은 내공을 쌓아갑니다. 마음가짐 또한 준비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회 앞에서 두려움이 아닌 용기로 맞이할 수 있으려면 평소 마음을 단련해 두어야 합니다. 세상이 나를 쉽게 흔들지 못하도록 마음을 넓히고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지킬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것입니다. 준비된 자의 마음은 기회 앞에서 주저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믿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준비는 또한 겸손과 연결됩니다. 자신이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많음을 아는 사람만이 다가올 기회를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미 다 이루었다는 자만은 기회를 눈앞에서 흘려보내게 하지만 늘 배우려는 자세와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작은 우연조차도 큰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삶에서 겸손은 단순한 미덕을 넘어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삶의 태도 역시 기회를 불러옵니다. 바람이 늘 한 방향으로만 불지 않듯 기회 또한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다가옵니다. 그러므로 유연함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 길만 고집하기보다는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열고 변화에 순응하며 익숙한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유연한 태도가 준비된 자의 또 다른 조건입니다. 중년의 마음이 단단함과 동시에 유연함을 가질 때 기회는 비로소 그 사람을 선택합니다. 중년의 준비란 결국 삶을 대하는 태도의 성숙입니다. 단순히 젊은 날의 열정이나 순간적인 노력으로는 부족합니다. 그것은 깊은 인내와 꾸준함, 그리고 자신을 다듬는 오랜 시간 속에서 피어납니다. 봄을 기다리는 나무가 겨울을 견디듯 기회를 기다리는 사람 또한 고요한 인내 속에서 자신을 단단히 키워갑니다. 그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언젠가 다가올 순간을 위해 모든 준비는 빛을 발하게 됩니다.
기회는 마치 봄의 햇살과 같습니다. 누구에게나 내리쬐지만 햇살을 받아 꽃을 피우는 것은 준비된 땅과 나무뿐입니다. 그렇다면 중년의 우리가 기회를 맞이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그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삶 속에 숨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작은 성실입니다. 하루하루의 성실한 태도는 겉으로는 눈에 띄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큰 힘을 발휘합니다. 작은 약속을 지키고 맡은 일을 끝까지 완수하며 매일을 충실히 살아가는 자세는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내공이 됩니다. 성실함은 마치 뿌리와 같아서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나무를 지탱하고 성장하게 하는 근본이 됩니다. 또한 배움의 습관이 필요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기회는 변화 속에서 피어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받아들이려는 사람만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책을 읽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다른 세대와 소통하며 배우는 모든 행위는 준비의 씨앗이 됩니다. 중년의 삶에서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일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기 위한 마음의 창을 여는 일입니다. 몸과 마음을 돌보는 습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건강은 모든 기회의 기반이 됩니다. 기회가 찾아와도 그것을 붙잡을 힘이 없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마음의 평온을 지키는 습관은 기회가 왔을 때 당당히 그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준비란 지식과 기술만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온전히 지키는 일에서도 비롯됩니다. 그리고 관계의 준비 또한 중요합니다. 기회는 종종 사람을 통해 찾아옵니다. 진실된 인간관계, 서로 신뢰를 주고받는 관계 속에서 기회는 움트고 자라납니다. 타인을 존중하고 작은 인연에도 성심을 다하는 습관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문을 열어줍니다. 진실된 관계를 맺는 일은 기회를 부르는 가장 자연스러운 준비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기회를 불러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바라보고 좌절의 순간에도 다시 일어서는 태도는 기회가 머무를 수 있는 따뜻한 자리가 됩니다. 부정적인 마음은 기회가 머물기 어려운 척박한 땅이지만 긍정적인 마음은 어떤 작은 우연도 싹트게 하는 기름진 토양이 됩니다. 중년의 삶에서 이러한 실천과 습관은 단순히 하루의 작은 행동이 아니라 미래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든든한 준비가 됩니다. 오늘의 성실이 내일의 기회를 낳고 오늘의 배움이 내일의 성장을 이루며 오늘의 긍정이 내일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인생에서 기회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태도의 결실입니다. 기회는 갑작스러운 바람처럼 찾아옵니다. 예고 없이 불어와 우리의 삶을 흔들고 방향을 바꾸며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그러나 그 바람을 돛으로 삼아 앞으로 나아가는 이는 오직 준비된 사람뿐입니다. 준비가 없는 이는 바람 앞에 흔들리다 그대로 멈추어 서지만 준비된 이는 그 바람을 이용해 더 멀리 나아갑니다. 중년의 삶에서 찾아오는 기회는 젊은 날의 기회와는 다릅니다. 젊을 때의 기회가 주로 성장과 확장의 의미를 지녔다면 중년의 기회는
좋은 날 제 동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이 가기 전에 좋은 일 한 가지는 생기겠죠. 기회를 준비하는 삶은 결국 지혜의 삶으로 이어집니다. 젊은 날에는 기회가 곧 행운처럼 보였습니다. 운이 좋아야만 얻을 수 있는 우연한 선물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중년의 일은 지금은 압니다. 기회란 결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선물이 아니라 오랜 시간 성실하게 쌓아올린 삶의 태도가 불러오는 열매라는 것을. 지혜로운 삶은 기회를 억지로 쫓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자신을 가꾸며 기회가 다가올 순간을 묵묵히 기다립니다. 이는 마치 농부가 봄에 씨앗을 심고 여름에 땀방울로 밭을 돌보며 가을의 결실을 믿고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기회는 기다림 끝에 오는 것이지 조급함으로 붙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준비된 자는 그 기다림마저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그 안에서 단단해집니다. 중년의 지혜는 기회를 바라보는 눈을 달라지게 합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모든 기회를 다 붙잡으려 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맞는 기회, 내 삶의 길과 어울리는 기회만을 알아보고 선택할 줄 압니다. 이는 경험이 쌓여 얻은 분별력이며 지나온 세월 속에서 길러진 내면의 통찰입니다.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분별할 수 있고 그것을 삶의 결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기회를 맞이하는 최종적인 자세는 겸손입니다. 기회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도 빛과 온기를 나누라는 초대이기 때문입니다. 준비된 사람이 기회를 만났을 때 그 빛을 자신만을 위해 사용한다면 그 기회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나누고 세상과 더불었을 때 그것은 더 큰 의미로 남습니다. 중년에 우리가 맞이하는 기회는 단순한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가족과 사회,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한 다리이기도 합니다. 기회를 준비하는 삶은 결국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기회를 통해 성장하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회를 기다리는 동안 우리 자신이 어떻게 변했는가입니다.
준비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인내를 배웠고 성실을 체득했으며 삶을 긍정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결국 기회는 순간이지만 준비는 평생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중년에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는 기회에 대한 감사입니다. 기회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준비와 세상의 흐름이 맞아떨어진 순간에만 허락되는 귀한 선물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회를 맞이할 때 우리는 더욱 겸손해지고 그 기회를 더 깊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기회를 더 풍요롭게 하는 또 하나의 준비입니다. 이렇게 볼 때 기회는 우리에게 우연처럼 다가오지만 사실은 준비된 삶의 필연입니다. 기회를 준비하는 자는 결코 허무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며 그 기회를 통해 또 다른 내일을 열어갑니다. 인생은 끝없이 흐르는 강과 같습니다. 어떤 이는 강가에 서서 기회라는 배가 오기만을 기다리다가 끝내 놓쳐버리고 어떤 이는 자신을 단단히 준비해 두어 배가 왔을 때 주저없이 뛰어오릅니다. 이 차이는 우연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준비된 자는 언제나 흐름 속에서 방향을 잡고 다가오는 기회를 힘있게 붙잡을 수 있습니다. 중년은 준비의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시간 속에서 우리가 배운 성실, 인내, 겸손, 긍정의 마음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우리 안에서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수많은 날들을 견뎌왔고 그 견딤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도 다가올 기회를 위해 우리를 다듬는 과정입니다. 기회는 때로 크고 화려하게 오기도 하지만 더 자주 작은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누군가의 짧은 말 한마디, 우연히 열린 만남, 혹은 평범한 하루 속의 작은 선택이 인생의 흐름을 바꾸는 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준비된 자는 일상의 작은 순간마저 소중히 여기며 거기서도 의미를 찾습니다. 준비된 삶은 일상의 모든 것을 기회의 씨앗으로 바라보는 눈을 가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압니다. 기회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것을. 그것은 삶을 새롭게 하는 바람이며 우리의 영혼을 다시 일깨우는 불꽃입니다. 중년에 찾아오는 기회는 늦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무르익은 열매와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시간 속에서 단단해진 우리이기에 그 기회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기회는 운명이 주는 선물이 아니라 준비된 삶이 스스로 불러오는 필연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마음에 머물고 준비된 태도 위에 꽃피우며 준비된 영혼을 통해 세상에 빛을 나눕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조급히 기회를 찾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삶을 묵묵히 가꾸고 단단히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제 중년의 우리는 다시 걸음을 내딛습니다. 기회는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올 것이며 그 순간 우리는 주저하지 않고 당당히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흘리는 땀과 지금 쌓아가는 성실은 언젠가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기회는 미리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오고 우리는 바로 그 준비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년의 삶은 아직도 가능성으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오늘을 다지는 순간 내일의 기회는 이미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기회와 함께 우리는 더 넓은 바다로 나아가며 더욱 깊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기회는 미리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 인생의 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그 길 위에 피어나는 기회는 아무에게나 머물지 않습니다. 기회는 마치 계절의 꽃과도 같아서 씨앗이 심기고 흙이 갈아엎어지며 햇살과 바람이 어우러진 자리에서만 피어납니다. 준비 없는 땅에는 꽃이 피지 않듯 준비 없는 삶에는 기회가 머물지 않습니다. 그래서 옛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기회는 미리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고. 젊은 날에는 기회가 마치 운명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저 우연히 스쳐 지나가는 행운이 내 삶을 바꿔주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중년에 이르러 보니 기회는 우연의 선물이 아니라 오랜 준비 끝에 찾아오는 필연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알아보고 그것을 붙잡을 힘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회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일상의 작은 태도와 습관 속에 스며 있습니다. 새벽에 고요를 깨우며 하루를 시작하는 작은 부지런함, 오늘의 일에 충실히 임하는 성실함, 그리고 어려운 순간에도 쉽게 포기하지 않는 인내심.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어느 날 눈앞에 다가올 기회를 붙잡을 힘을 길러줍니다. 중년에 이르면 우리는 단순히 빠른 성취보다는 지속적인 준비의 가치를 압니다. 젊은 날에는 성급히 성과를 원하고 눈앞의 결과만을 바라며 조바심을 냈습니다. 그러나 인생을 오래 걸어온 지금은 알게 됩니다. 준비는 단순히 목적을 향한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로 삶을 단단히 세우는 과정이라는 것을. 준비하는 삶은 조급하지 않고 차분하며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깊은 내공을 쌓아갑니다. 마음가짐 또한 준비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회 앞에서 두려움이 아닌 용기로 맞이할 수 있으려면 평소 마음을 단련해 두어야 합니다. 세상이 나를 쉽게 흔들지 못하도록 마음을 넓히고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지킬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것입니다. 준비된 자의 마음은 기회 앞에서 주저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믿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준비는 또한 겸손과 연결됩니다. 자신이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많음을 아는 사람만이 다가올 기회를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미 다 이루었다는 자만은 기회를 눈앞에서 흘려보내게 하지만 늘 배우려는 자세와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작은 우연조차도 큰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삶에서 겸손은 단순한 미덕을 넘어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삶의 태도 역시 기회를 불러옵니다. 바람이 늘 한 방향으로만 불지 않듯 기회 또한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다가옵니다. 그러므로 유연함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 길만 고집하기보다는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열고 변화에 순응하며 익숙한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유연한 태도가 준비된 자의 또 다른 조건입니다. 중년의 마음이 단단함과 동시에 유연함을 가질 때 기회는 비로소 그 사람을 선택합니다. 중년의 준비란 결국 삶을 대하는 태도의 성숙입니다. 단순히 젊은 날의 열정이나 순간적인 노력으로는 부족합니다. 그것은 깊은 인내와 꾸준함, 그리고 자신을 다듬는 오랜 시간 속에서 피어납니다.